모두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시키라는 얘기들인가?
그러하옵니다.
드디어 때가 왔구나. 너무 긴긴 세월이었지.
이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넜다니 마음 단단히 하십시오.
내일 유의하겠다.
역사에는 이리 기록될 것입니다. 영의정과 노론들이 양전사헌 얘기에 가만히 있진 않을 터.
영의정과 대신들이 다 모이셨구려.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케 해달라 제청을 할 때
왕세제를 국사에 참정케 해달라.
잠시 고민하는 척하다가
그리하라.
건강 핑계대며
요즘 부쩍 시도 때도 없이 졸린 것이 <laughs> 과인은 건강에 유의해야겠소.
국사 참정보다 한술 더 떠서
들으라, 내일부터 왕세제에게
모든 걸 일임하는 대리청정 맡길 것이다.
대리청정을 맡길 것이다.
드디어 때가 이르렀다. 오랫동안 갈아온 칼 하나 바로 지금 칼집에서 뽑을 순간. 역사상 거동이 불편한 정도가 아니고서야 대리청정을 한 전례가 없었던 바, 이를 받아들일지 말지 몇 날 며칠이 흐르도록 노론의 자중지란이 시작되는구나. 타닥타닥 불안한 시간이 다 들어간다.
전하, 대리청정명을 거두어 주소서.
과인은 건강을 돌보겠다 하지 않았는가?
어명을 받들어도 불충, 받들지 않더라도 불충.
어명을 무시하는가? 이만 돌아가게.
어명을 받들어도 불청 않더라도 불청. 타닥타닥 불안한 시간이 다 들어간다. 도록도록 눈 돌아가는 소리 쌓여간다. 산소가 쌓이고 쌓여 쌓이고 쌓여 산을 이룬다. 좌의정 이건명만 하니 벌써 이래째 이만하면 말린 만큼 말린가.
몇 날 며칠 주청을 드려도 뜻을 굽히지 않으시니
김창지 부활 아무래도 진심인 듯하옵니다.
신중하시게.
조태처와 우리로서 손 안 대고 코를 풀 기회.
지금 무슨 소리 아니겠가?
이명활 이제 못 이기는 척 대리청정을 밀어붙여 주상전하 하명을 받아들여옵나이다.
천하의 진심이 무엇인가? 주상의 계획은 무엇인가? 흔들리는 나뭇잎을 볼 것이 아니요, 불어오는 바람의 방향을 살필 때 타닥타닥 불안한 시간이 다 들어간다.
타닥타닥 불안한 시간 다 들어간다.
택탁택탁 서성이는 발걸음 빨라진다.
택탁택탁 서성이는 발걸음 빨라진다.
상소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 산을 이룬다.
쌓이고 산을 이룬다. 강을 이룬다.
강을 이룬다.
오늘따라 무슨 상소가 이리도 많은가?
다 대리청정을 반대하는 상소들이옵니다.
읽어보게.
소론 최석항 제위 일 년 만에 왕세제가 책봉된 것도 기가 막힌 일이건데 대리청정이 웬 말입니까? 부디 어명을 거두시고 간악한 청으로도 모자라 대리청정을 냉큼 받아들인 노론의 괴수 이명, 김창집, 조태채, 이건명의 관직을 삭탈하옵길 간청하옵니다.
이 상소의 내용이 모두 그러한 것인가?
예, 전하.
내 마지막으로 묻겠소. 왕세제는 확실히 대리청정의 뜻이 없는 게요.
그렇대도 불청,
아니래도 불충, 아니래도 불충.
그렇대도 불청, 불청, 불청.
진정 왕세제는 뜻이 없는 게요.
예, 전하.
그럼 할 수 없지. 내 이 상소들을 심히 아름답게 여기며 받아들이겠소. 이명, 김창집, 조태채, 이건명은 들으라. 국본인 왕세제의 심기를 어지럽힌 그대들의 관직을 삭탈하노라.
관직을 삭탈하노라.
드디어 때가 이르렀다. 오랫동안 갈아온 칼바람.
나의 진심이 무엇인가?
바로 지금 날카롭게 법정을 선명하게 바람을 가른 순간.
계획.
타닥타닥 불안한 시간이 다 들어간다.
삐걱삐걱 어지러운 발자국 쌓여간다. 산소가 쌓이고 산처럼 쌓이고 강처럼 흐르고. 전하, 넘쳐나는 상소들로 상사가 마비될 지경이옵니다. 소론 대사헌 김일경, 궁궐의 세제저하가 어조에 대한 욕심으로 모든 일을 도모했다는 소문이 번져가고 있습니다.
당치할 수 없습니다.
이토록 천하를 능멸하고 주상전하와 세제저하 사이를 이간질하는 노론의 괴수로 이명, 김창집, 조태채, 이건명을 사사하시길 간청하옵니다.
전하, 당치할 수 없습니다.
그래, 우리 세제가 이 모든 것을 도모했을 리가 없지. 내 세제의 얼굴을 봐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 터이니 왕세제를 욕보인 노론 사대의 신을 당장 유배 보내도록 하라.
성은이 망극하옵니다.